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집안의 물 관리가 재물운과 가정의 평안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안에서 물을 어떻게 배치하고 관리해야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지, 또 어떤 곳에 물을 두면 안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대운을 받아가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누구보다 빨리 재물을 모으는 비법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원하시는 바를 구체적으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원이 성취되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먼저 풍수에서 물의 의미부터 알아볼까요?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물이 흐르는 모습이 돈이 들어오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예로부터 물과 재물은 같은 의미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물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집안의 재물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방향과 나가는 방향입니다. 풍수에서는 물이 들어오는 방향이 현관이나 대문이라고 보고 물이 나가는 방향이 하수구나 배수관이라고 봅니다. 좋은 기운을 가진 물은 집 안으로 들어와야 하고 나쁜 기운을 가진 물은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물을 두면 안 좋은 세 곳. 첫째, 서쪽이나 서북쪽에 물을 두면 안 됩니다. 서쪽은 해가 지는 방향으로 쇠퇴와 끝을 의미합니다. 풍수에서 서쪽은 백호의 방향으로 물과는 상극인 금의 기운이 강한 곳입니다. 이곳에 물을 두면 금과 수의 기운이 충돌하여 가정 내 불화나 재물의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화장실이나 주방 싱크대가 서쪽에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물이 빠져나갈 때 재물도 함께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화장실이나 주방이 서쪽에 있다면 물이 사용된 후 항상 배수구를 닫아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서쪽에 있는 화장실이나 주방에는 노란색이나 갈색 등 흙의 색상으로 장식하여 물의 기운을 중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서쪽에 수족관이나 물병 등을 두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만약 집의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서쪽에 물을 두어야 한다면 그 주변에 금속 장식품이나 하얀색, 황금색 물건을 함께 두어 물의 기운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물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둘째, 집의 중앙에 물을 두면 안 됩니다. 집의 중앙은 가정의 중심이자 건강을 상징하는 곳인데 이곳에 물을 두면 가족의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풍수에서 집의 중앙은 토의 기운이 강한 곳인데 물은 토를 약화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에 물을 두면 가정의 안정성과 건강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앙에 수족관이나 분수대 같은 큰 물을 두면 가족 간의 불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물의 기운이 너무 강해져 가족 구성원들 사이의 균형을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집의 중앙은 가족이 모이는 공간으로 안정적이고 따뜻한 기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중앙에는 물보다는 흙이나 나무의 기운을 가진 것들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집의 구조상 중앙에 화장실이나 주방이 위치한다면 이는 풍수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배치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중앙에 물 기운을 중화시키기 위해 노란색이나 갈색 등 흙의 색상으로 장식하고 금속품을 함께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장실이나 주방을 사용한 후에는 항상 문을 닫아두고 변기나 싱크대의 배수구도 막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중앙에 있는 기둥이나 벽에 물이 스며드는 현상이 있다면 즉시 수리해야 합니다. 이는 집의 중심이 붕괴되는 것을 의미하며 가정의 안정성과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습기가 차거나 물이 스며드는 현상이 있다면 원인을 찾아 해결하고 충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셋째, 침실 안에 물을 두면 안 됩니다. 침실은 휴식을 취하는 공간인데 이곳에 물을 두면 잠을 설치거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풍수에서 침실은 정적이고 안정적인 기운이 필요한 곳인데 물은 동적이고 변화무쌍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침실에 물을 두면 잠을 잘 때 필요한 안정적인 기운이 방해받게 됩니다. 특히 침대 근처나 머리맡에 물병, 수족관, 화분 등을 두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물의 기운이 잠을 자는 동안 에너지를 빼앗아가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은 습기를 증가시켜 관절염이나 류마티스와 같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침실 안에 화장실이 있는 경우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화장실 문은 항상 닫아두고 변기 뚜껑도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장실과 침실 사이에 천막이나 가릴 것을 두어 물의 기운이 직접적으로 침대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침실 벽에 습기가 차거나 결로 현상이 있다면 이는 매우 좋지 않은 징조입니다. 침실의 습기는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으며 풍수적으로도 건강과 재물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습기 제거기를 사용하거나 환기를 자주 시켜 침실을 항상 건조하게 유지하세요. 그렇다면 집안의 어느 곳에 물을 두면 좋을까요? 물을 두면 좋은 세 곳. 첫째, 동쪽이나 동남쪽에 물을 두면 재물이 들어옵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으로 시작과 새로운 기운을 의미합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해가 뜨는 동쪽이 모든 생명과 에너지의 근원이라고 여겼습니다. 이런 이유로 동쪽에 물을 두면 새로운 기운과 함께 재물이 들어온다고 믿었습니다. 동쪽에 작은 수족관을 두면 특히 좋습니다. 금붕어나 비단잉어와 같은 붉은색이나 금색 물고기를 키우면 더욱 좋은 재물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물고기의 숫자도 중요한데 홀수보다는 짝수가 좋고 특히 여덟 마리가 좋다고 합니다. 수족관을 둘 공간이 부족하다면 푸른색이나 검은색 유리병에 깨끗한 물을 담아 동쪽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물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며 일주일에 한 번씩 새 물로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탁해지면 재물운도 함께 탁해진다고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동쪽 창가에 물을 좋아하는 식물을 두는 것입니다. 대나무, 관음죽, 스파티필름과 같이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은 물의 기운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식물들에게 아침 일찍 물을 주면 하루의 시작과 함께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둘째, 북쪽에 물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북쪽은 물의 방향이라고 하여 물과 관련된 모든 것이 북쪽에 위치하면 좋은 기운을 부른다고 합니다. 풍수에서 북쪽은 현무의 방향으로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한 곳입니다. 그래서 북쪽에 물을 두면 물의 기운이 더욱 강해져 재물운과 사업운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북쪽에는 특히 검은색 물병이나 검은 바탕에 수족관을 두면 좋습니다. 검은색은 물의 색상이자 북쪽의 색상으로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더욱 강력한 기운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북쪽에 수족관을 둘 때는 검은색 물고기나 파란색 물고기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색상들이 북쪽의 기운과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북쪽 벽에 물이 흐르는 풍경이나 폭포 그림을 걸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 속에 물이 집 안쪽으로 흐르는 방향으로 걸어두면 재물이 들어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반대로 물이 집 밖으로 나가는 방향으로 걸면 재물이 빠져나가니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남동쪽은 재물을 상징하는 방향입니다. 이곳에 물을 두면 금전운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풍수에서 남동쪽은 청룡의 방향으로 재물과 부의 기운이 가장 강한 곳입니다. 그래서 남동쪽에 물을 두면 재물이 모이고 불어난다고 합니다. 남동쪽에는 활발하게 움직이는 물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분수나 물이 흐르는 장식품 또는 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가 나는 장식품을 두면 좋습니다. 이는 돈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특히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형태보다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더 좋다고 합니다. 이는 재물이 점점 불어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남동쪽에 수족관을 둘 때는 붉은색이나 황금색 물고기를 함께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색상들은 부와 번영을 상징하며 남동쪽의 기운과 잘 어울립니다. 또한 수족관 근처에 보석이나 광물, 특히 자수정이나 황수정을 함께 두면 재물운이 더욱 강해진다고 합니다. 남동쪽은 또한 재물의 각이라고도 불립니다. 이곳에 재물과 관련된 물건들을 함께 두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남동쪽에 작은 분수대와 함께 금고나 재물통을 두면 재물이 모이고 보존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남동쪽 창가에 돈을 좋아하는 식물, 예를 들어 금전수나 돈나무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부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물풍수 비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현관이나 집 입구에 작은 분수대를 설치하세요. 이는 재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단, 분수대에 물이 밖으로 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물이 밖으로 나가면 재물도 함께 나갑니다. 둘째, 집 안에 금붕어나 용궁어를 키우는 것도 좋습니다. 금붕어는 금색이 돈을 상징하고 물고기의 움직임이 활발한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빨간색이나 금색 물고기가 재물운에 좋다고 합니다. 물고기는 동쪽이나 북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화장실이나 주방의 배수구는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배수구가 막히면 재물의 흐름도 막힌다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배수구를 청소하고 물이 잘 빠지는지 확인하세요. 넷째, 거실이나 현관에 작은 실내 분수나 물이 흐르는 장식품을 두세요. 이는 재물이 끊임없이 흘러들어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단, 너무 큰 분수는 기운이 너무 강해질 수 있으니 적당한 크기로 선택하세요. 다섯째, 화분에 물을 줄 때도 풍수를 생각하세요. 화분은 동쪽이나 동남쪽에 두고 아침에 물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하루의 시작과 함께 재물이 들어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계절별로 달라지는 물풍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봄에는 동쪽에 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봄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므로 동쪽에 물을 두면 새로운 재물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남쪽에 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은 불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남쪽에 물을 두면 불과 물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좋은 운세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가을에는 서쪽에 물을 두는 것을 피하세요. 가을은 쇠퇴의 시기이므로 서쪽에 물을 두면 재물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대신 동쪽이나 북쪽에 물을 두세요. 겨울에는 북쪽에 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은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므로 북쪽에 물을 두면 물의 기운이 더욱 강해져 재물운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집안의 물풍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물은 재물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이므로 집안에서 물을 어디에 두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가정의 재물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풍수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참고할 만한 지혜입니다. 하지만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바탕으로 집 안의 물을 잘 관리한다면 가정의 평안과 재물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여 집 안의 물 관리에 신경 써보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고 맑은 물처럼 여러분의 가정에도 맑은 기운과 풍요로운 재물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풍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